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분야이면서 지금 상반기 내내 열심히 랠리를 펼쳤던 이 엔터주 중에서도 K-팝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제가 엔터주에 대해 설명을 드릴 때 엔터주들은 우선 가장 먼저 애니메이션이 먼저 들어가고 웹툰이나 이런 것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K-팝이 들어가고 마지막에 K-드라마 이 영상 매체들이 들어갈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는 이런 그 안에 담고 있는 내용들 중에 중국 시장에서 좀 부담스러워할 만한, 그래서 한한령 해제되더라도 순차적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K-팝을 주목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이 K-팝은 요번에 뭐 K-팝 데몬 헌터스라고 일본이죠. 일본 소니에서, 소니 픽처스에서 애니메이션 픽처스에서 만든 이 애니메이션이 전 세계적으로 넷플릭스 통해서 공전의 히트를 쳤습니다. 근데 이 제작사만 일본 소니 픽처스지 실제로 거기를 그 K-팝 데몬 헌터스를 만든 감독, 기획자, 뭐 시나리오 작가 모두 거의 한국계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적인 것들이 많이 담겨 있고 한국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K-팝 그 아티스트들에 대한 스토리죠. 그러다 보니 이게 한국 문화에 대해서 K컬처에 대해서 세계에 알려주는 기회가 됐고 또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비춰지는 한국 상품들에 대해서 간접 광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번에 이 소니도 그 스마트폰을 만드는데 소니의 스마트폰보다 삼성전자의 갤럭시가 더 이 데몬 헌터스에서 더 돋보이게 되는 그런 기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죠. 그만큼 K-팝이 갖고 있는 그런 면에서 우리 그 K 브랜드들을 또 사람들에게 인식시키고 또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다는 건 우리 문화상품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K 브랜드 상품들에 대한 글로벌 시장을 넓혀주는 결과를 가져오죠. 그런 면에서 K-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 것이고 K-팝의 효과라는 건 무엇보다도 이 K-팝이 전 세계적인 팬덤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젊은 세대부터 시작해서 이 세대가 자라오면서 한국 K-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갖게 하기 때문에 단순히 우리가 문화상품을 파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화상품 그 안에 속해 있는 한국 브랜드들, 한국 상품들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그 해외에 있는 우리 고객들이 뭐 말 그대로 긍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면서 소비를 반복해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게 다 우리 그 무역수지의 흑자를 가져올 수 있는 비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K-팝의 우리 아티스트들이 뭐 월드 투어라는 걸 나가게 되면 단순히 뭐 우리나라 전국 순회나 동남아 순회를 하고 온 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이나 그리고 또 뭐 이런 전 세계적으로 돈이 있다는 부자 나라들을 다 찾아가서 이 월드 투어를 합니다. 요번에 블랙핑크가 미국의 LA에서 공연을 하는데 두 번 공연할 때 10만 석의 그 자리를 다 팔았습니다. 완판했어, 완판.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성 걸그룹이 이 정도 기록을 세우는 건 아마 최고 기록일 겁니다. 그만큼 이 블랙핑크라는 그 이 K-팝 아티스트들에 대해서 이미 계약기간 7년이라서 두 번째 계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그 쌓아놓은 팬덤이 이러한 그 부가가치를 더 증가시키는 결과를 가져오죠. 당연히 이 그 연예기획사도 돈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MZ세대부터 젊은 세대부터 K브랜드, 그 K-팝을 통해서 K브랜드를 익숙해지면서 우리 상품에 대해서 나름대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한한령 때문에 지난 7년 동안 우리 K-팝이나 우리 K브랜드들이 제대로 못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이 올해 들어와서 한한령이 해제될 여러 가지 조짐들이 보이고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하반기 들어서 이 중국 시진핑 국가 주석이 요번에 APEC 2025 경주에 찾을 수 있다, 방한을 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뉴스에서 뭐 시진핑이 건강이 안 좋아서 8월 달에 은퇴할 거다, 뭐 아니면 뭐 군부에서 실권을 해가서 뭐 실각을 할 거다 이런 말도 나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미중 정상회담이 8월 중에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오는 걸 봐서는 미국 대통령이 정보력이 없고 시간이 남아돌아서 내일 모레 실권할 사람, 내일 모레 은퇴할 사람과 정상회담을 하진 않겠죠. 이 말뜻은 여러분이 투자자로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정보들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고 무엇이 팩트인지 그 기반하에서 투자 판단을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뜻은 경주에 APEC 2025에 이 시진핑이 방한을 한다면 뭐 말 그대로 우리나라는 한한령 해제에 대한 확실한 보증수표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K-팝 관련주들도 더 날개를 단 것처럼 날아가겠죠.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와서 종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터주에 대한 기대감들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중국 관련해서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10월에 방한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이 엔터주들 좀 더 탄력을 받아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엔터주들 전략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김태훈 전문가님께서 공략주 또 준비해 주셨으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상반기 내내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는 건 그만큼 실적이 좋았다는 것이죠.
이 회사는 SM입니다. SM은 물론 경영권 분쟁 때문에 주가가 좀 오른 측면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한한령 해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SM이 갖고 있는 이 아티스트들이 전 세계적인 팬덤을 가지면서 전 세계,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일본이나 중국, 그러니까 특히 중국 쪽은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중국인 멤버들이 여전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이나 미국 이런 쪽에서 SM의 팬들, 팬덤이 생기면서 여기서 돈을 벌고 있죠. 그런 면에서 이 SM 같은 경우는 중국 시장, 한한령이 해제됐을 때 가장 먼저 중국 시장에 들어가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엔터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M을 잘 보셔야 되고요. 최근 들어서 하이브가 갖고 있던 경영권 분쟁 과정에서 갖게 됐던 그 지분을 고스란히 이 중국 텐센트 뮤직에 넘겨줬습니다. 그러면서 텐센트 뮤직은 자연스럽게 2대 주주로 올라섰죠. 이렇게 된 것은 SM이 양해를 해줬기 때문에, 인정을 했기 때문에 하이브가 매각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게 뭐 하이브가 자기가 입속 살했다고 무조건 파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SM은 자연스럽게 중국의 텐센트 뮤직과 손을 잡고 중국 시장 한한령 해제됐을 때 가장 먼저 아티스트들을 중국에 보내서 5만 명 이상 들어오는 대형 스타디움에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진 거라고 할 수 있죠. 왜? 중국의 텐센트 뮤직, 중국 전국에 이런 네트워크망을 갖고 있고 이런 공연을 해본 이런 기업이 뒤를 봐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2대 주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보시고 한한령이 해제됐을 때 SM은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수익이 좋지만 중국 시장이라는 거대 시장에서 마켓 플레이어로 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 매수가는 13만 5천 원, 손절가는 13만 원 짧게 제시해드리고 목표가는 16만 원, 이것도 좀 짧게 제시해드리는데 이 SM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로 아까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경영권 분쟁 이후에 아직 정리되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도 목표가를 좀 할인해서 좀 짧게 제시해드린 거고 한한령 해제 이후에 분기별로 실적이 나오는데 그 분기별 실적이 좋아진다면 목표가를 더 올려볼 수 있는 종목이시죠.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보면 블랙핑크 이 소속사 이거 하나로 게임 끝난 겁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월드 투어를 나가면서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뛰어라는 그 뭐 제목인데요. 그 노래를 신곡을 발표했는데 이 뛰어에 대한 뮤직비디오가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제작도 했지만 굉장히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름대로 이 팬덤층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블랙핑크의 팬들은 이 신곡도 뛰어를 받아들이고 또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그 뛰어의 이 뭐랄까 그 신곡이 그 세계적인 차트, 글로벌 차트에서 바로 1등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YG엔터는 블랙핑크라는 물론 1기 계약이 끝나고 2기 계약이기 때문에 회사가 가져가는 몫은 줄었지만 이 월드스타들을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 새로운 신규, 신예, 그 실력 있는 새로운 보이그룹과 걸그룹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가지게 된 것이고요. 실제로 베이비몬스터라는 계약한 지 1년, 그러니까 데뷔한 지 1년 된 베이비몬스터는 곧바로 안착하면서 월드 투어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만큼 YG엔터의 실적이 점점 점점 좋아진다는 것이죠. 요번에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블랙핑크가 이 LA에서 공연을 할 때 이틀에 걸쳐서 10만 석의 표가 완판됐습니다. 그리고 대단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그리고 미국 도시의 시작은 LA였지만 LA를 시작으로 미국 전역을 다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공연들이 미국의 대도시에마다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되면 도대체 YG엔터는 얼마를 벌게 될까요? 그 말뜻은 하반기 실적이 더 기대가 된다는 것이고 여기에 더해서 신인 걸그룹인 베이비몬스터도 올 하반기에 이 신곡을 내면서 이 월드 투어를 다시 재개를 합니다. 물론 지금 그 사이에 이 앵콜 공연이라고 해서 다시 한번 월드 투어를 간간히 나가긴 하죠. 하지만 4분기 때 신곡을 내놓고 본격적으로 월드 투어를 하게 되면 YG엔터의 이 실적에는 날개를 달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YG엔터에 대한 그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 회사는 매수가 9만 원, 그다음에 손절가는 8만 5천 원에 목표가는 16만 5천 원을 제시해 드립니다. 그리고 YG엔터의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회사가 실적이 좋아지는 건 다른 무엇보다도 베이비몬스터의 덕도 있습니다. 베이비몬스터는 이 데뷔한 지 1년밖에 안 됐고 7년 계약 기간 중에 첫 해연도를 벌이는 그 베이비 걸그룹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 YG엔터 쪽에서 가져가는 몫이 더 많습니다. 이건 블랙핑크하고 좀 다르죠. 블랙핑크는 완전체에 대해서는 YG엔터가 그 매니지먼트권을 갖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개별 활동에 대해서는 이 YG엔터가 먹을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별 활동에 대해서는 개별 그 블랙핑크 멤버들이 수익을 다 가져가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차이가 있다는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YG엔터를 기억하시고 마지막 종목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요. 블랙핑크의 신곡 뛰어를 이 음원과 음반을 유통하는 회사, 그러면 어딜까요? 바로 YG 플러스죠. 근데 YG 플러스는 그 2대 주주로 하이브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YG 플러스는 이 YG 엔터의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이 하이브의 아티스트들의 음원과 음반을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 나가서 MD 상품들, 이 MD 상품들을 만들어서 파는데 요즘 MD 상품이 꽤 많이 나갑니다. 그 예전에도 그 공연을 하게 되면 공연하는 그 앞에 그 입구 쪽에서 이제 MD 상품들을 이제 팔게 되는데요. 그 뭐 아티스트들의 인형이나 뭐 이런 것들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뭐 응원봉 같은 것도 판매하고요. 그런 것들이 판매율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이 엄청난 거죠. 그거는 바로 YG 플러스의 수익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YG 플러스는 주가가 올 상반기 내내 오른 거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적이 좋아지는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그 실적이 주가를 밀어올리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이런 실적 흐름은 실적 피크라는 리스크가 있긴 있지만 그 리스크는 아직도 멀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YG 플러스가 파는 음반과 음원을 만들어낸 아티스트들이 이 YG엔터에서 계속 만들어 새로운 신인 그룹들을 발굴하고 그 신인 그룹들에게 팬덤을 만들어주고 하는 것들을 YG엔터가 제대로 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블랙핑크 올 상반기에 보시면 블랙핑크 멤버인 로제가 아파트를 globally 흥행시키면서 이것 때문에 YG 플러스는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앞으로 꾸준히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블랙핑크의 완전체 신곡 뛰어, 이게 앞에 말씀드렸듯이 그 전 세계적인 유명한 이런 그 글로벌 차트에서 1등을 바로 곧바로 할 정도로 이 시장에서 그 말 그대로 응원을 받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YG 플러스가 실적을 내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 BTS가 올 하반기에 물론 올해 안에 다시 신규로 이제 런칭을 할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멤버들이 군 제대를 하고 새로 이제 컴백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그 개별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YG 플러스가 이 방탄소년단 BTS의 개인 멤버들의 활동에 들어가는 음원과 음반을 런칭, 그러니까 유통하게 되는 것이죠. 거기서 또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이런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 나중에 방탄소년단의 월드 투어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할 거고 매수가 9,000원, 손절가는 8,000원, 목표가는 좀 셉니다. 3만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